갱년기, 여성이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갱년기를 피하거나 늦추려고만 하죠. 그보다는 준비하는 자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갱년기를 건강하게 맞이하기 위한 준비 방법에 대해 차분히 안내해 드릴게요. 1. 갱년기란 무엇인가요? 갱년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급격한 감소로 인해 몸과 마음의 다양한 변화가 나타나는 시기를 말해요. 대개 45세에서 55세 사이에 찾아오며 개인차는 있지만 월경 주기의 변화를 시작으로 감정 기복, 체온 변화, 수면 장애, 우울감, 집중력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2. 갱년기를 왜 준비해야 하나요? 갱년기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징조를 놓치고 방치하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쉽게 짜증이 나거나 뱃살이 붓고 체중이 잘 안 빠지면 이미 몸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수 있어요. 이 시기에 제대로 된 생활 습관을 만들면 갱년기의 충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3. 갱년기를 준비하는 핵심 루틴. 식습관 관리. 정제 탄수화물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콩류, 두부, 들깨 등을 적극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 D와 칼슘을 보충해줍니다. 이는 골다공증을 예방해줍니다. 운동 루틴 만들기. 유산소 근력 운동 조합. 하루 30분 정도 걷고 주 2, 3회 가벼운 근력 운동을 더해줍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수면 시간 유지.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취미나 명상으로 감정 기복을 줄여봅니다. 체중 관리. 갱년기 이후 체지방은 특히 뱃살로 축적되기 쉬움. 무리한 감량보다는 근육 유지 중심의 체형을 관리해줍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갑상선, 여성 호르몬, 뼈 건강 등 변화가 크기 전에 체크하고 관리 시작. 4. 심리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갱년기를 단지 노화의 시작으로 생각하면 더욱 우울해지고 몸의 변화에 예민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시기를 내 몸을 다시 돌아보는 전환점으로 받아들이면 오히려 건강한 루틴을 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마무리하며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두렵지 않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건강한 갱년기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루 5분 건강 루틴 하루 5분이었습니다.